버마의 아웅산 묘지 암살 폭파 사건이 당초 우리가 지적했던 대로 전두환 대통령을 위해하기 위한 북한 괴뢰 만행임이 백일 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철저한 수사를 벌여온 버마 정부는 지난 십일월 사일 이 사건이 북한 괴뢰군 특공대에 의해 자행된 것이라고 밝히고 버마 주재 북한 괴뢰 대사관은 전원의 추방과 공관 폐쇄 그리고 북한 괴뢰 정부 승인 취소를 포함한 모든 관계 완전 단절 조치를 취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버마 사회주의 계획당의 우네윈 당의장과 우산유 대통령에게 각각 보낸 전문을 통해 버마 정부가 적절하고 단호한 조치를 취한 영단과 의지에 경의를 표한다고 전하고 또 전세계 모든 평화 애호국들은 북한 집단이 다시는 이러한 극악무도한 행위를 자행하지 못하도록 공동으로 힘을 합하여 경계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열고 국제적으로 궁지에 몰리게 된 북한 괴뢰 동향을 예의 점검하고 국방, 치안 등 우리의 경계태세를 완벽하게 갖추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정부 대변인 이진희 문화공보부 장관은 성명을 통해 북한 괴뢰 집단이 전 세계를 향한 모략 날조 선전과 발뺌 생떼를 즉각 중단하고 육천만 민족과 온 세계 앞에 사죄하고 평화의 도전을 중지함으로써 그 죄값을 치르기를 강력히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정부는 국제 테러 음모의 온상으로 그 정체가 드러난 북한 괴뢰에 대해 모든 평화 애호 국가들이 강력하고 적절한 외교적 제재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하는 등 다각적인 북한 괴뢰 응징 외교를 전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우리의 육해공군은 이 시기에 북한 괴뢰가 무분별한 도발 행위를 자행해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빈틈없는 경계태세를 갖추었습니다. 또 한미연합군은 중부전선에서 북한 괴뢰가 속도전, 화력전 및 정규전과 비정규전의 배합형으로 기습 도발해올 경우에 대비한 공지합동훈련을 실시해 빈틈없는 경계태세와 막강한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버마 정부의 발표에 따라 우리의 우방 각국 정부는 서둘러 북한 괴뢰 만행에 대한 제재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방한을 앞둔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은 원숙한 자제를 보인 한국에 미 국민의 깊은 경의를 전하고 싶다고 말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주한미군을 증강하겠다고 단언했습니다. 또 일본 정부는 북한 괴뢰 관리의 입국 금지와 항공기의 착륙 금지 등 강력한 응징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그동안 북한 괴뢰는 한반도에서 끊임없이 무력 도발을 자행해 왔을 뿐만 아니라 십여 년 전부터 혁명 수출이라는 구실로 국제 테러 활동에 선봉에 서왔습니다. 또한 외국의 게릴라 활동에 자금과 무기를 지원하고 북한에 데려다 훈련을 시키는 등 닥치는 대로 망나니 짓을 자행해 지구촌의 공적으로 전락됐습니다. 최근 그레나다에서도 국제 테러 조직의 일원으로 암약하다 탄로나 그들의 요원들이 현지에서 추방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외국에 주재하는 공관원이 마약과 시계, 양주 등 불법 밀수 행위를 자행해 여러 차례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이제 북한 괴뢰는 국제사회에서 이미 설당을 잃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자멸의 수렁으로 파고든 것입니다. 버마 정부의 북한 괴뢰 응징 조치가 발표되자 많은 국민들이 국립묘지를 찾아 순국 외교 사절들의 명복을 빌면서 아웅산 묘소의 참사로 입은 우리 온 국민의 깊은 상처와 충격과 그리고 분노를 국력신장의 결의로 승화시켜 나갈 것을 굳게 다짐했습니다.